다들 반복수학 69페이지를 펼쳐주세요. 잘생긴 선생님과 함께하는 수학 시간입니다. 와우! 환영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 분모의 유리화입니다. 분모가 무리수여서 기분이 나쁘셨다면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유리수로 바꾸는, 유리화하는 것을 배우고 연습하는 페이지이죠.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문제를 풀어본다면은 여기에 합차 공식을 적용하고 싶다면 루트 5 더하기 2를 분자 분모에 곱해주는 거죠. 그러면은 분모가 5 빼기 4가 됩니다. 합차 공식 때문에요. 그 다음에 분자는 그냥 계산해 주시면 되죠. 그래서 분모가 1이네요. 그러니까 답은 그냥 2 루트 5 더하기 4 이렇게 되는 거죠. 3번 해볼까요? 3번은 루트 7 빼기 루트 5를 곱해주면 합차 공식이 적용이 되겠죠. 그렇다면 이제 분모는 7 빼기 5가 될 테고요. 분자는 3루트 7 빼기 3루트 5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이제 2분의 3루트 7 빼기 3루트 5 이게 답이 되는 거죠. 뭐 이런 방식입니다. 그렇다면은 그 옆에 3번, 4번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여기 3번 문제는 분자 분모에 2 루트 5 더하기 3을 곱해야겠네요. 그래야 분모가 합차 공식에 의해서 4, 5, 20, 20 빼기 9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리고 분자는 자, 완전 제곱식 같은 거죠. 각각 제곱하면은 29가 나올 거고요. 예, 2루트 5의 제곱과 3의 제곱 더하면은, 그리고 가운데 항은 6루트 5의 2배, 12루트 5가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11분의 29 더하기 12루트 5. 네, 이렇게 분모가 유리화가 됐습니다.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요. 4번도 풀어보겠습니다. 4번은 분자 분모에 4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를 곱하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분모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4루트 3이 제곱하면 48이군요. 48 빼기 2 이렇게 됐고요. 분자는 완전 제곱식 같은 거죠. 그럼 일단 48 더하기 2 각각 양 끝을 제곱한 거 50이 나오고요. 가운데가 4루트 6의 2배, 8루트 6이 나오겠네요.
그 다음 이제 분모가 46이니까 약분을 그냥 바로 해서 쓰자면 46의 절반이 23, 23분의 25 마이너스 4루트 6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게 유리화입니다. 네, 이번에는 변형공식. 변형공식은 제곱의 합, 합의 제곱, 차의 제곱 이렇게 세 개의 관계에 대한 얘기예요. 합의 제곱은 제곱의 합 기준으로 2ab가 크고요. 차의 제곱은 제곱의 합 기준으로 2ab가 작죠. 무척 다채로운 수업이죠. 네. 네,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과 합의 제곱과 차의 제곱이 이렇게 2ab씩 차이가 난다는 것을 가지고 문제를 접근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여기 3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아, 여기 문제는 너무 쉽구나. 네, 여기 문제를 풀어보죠. 6번 문제, 7번 문제를 일단 연달아서 풀어보겠습니다. 6번 문제는 네, 합의 제곱과 비교하면 2xy가 작은 거죠. 그래서 25 더하기 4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 값을 이용하면. 그래서 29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차의 제곱은 합의 제곱과 비교했을 때는 4xy가 작은 거죠. 그래서 25 더하기 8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33. 7번 문제도 해보죠. 이번엔 차와 곱을 줬네요. 그래서 제곱의 합을 차의 제곱과 비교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2xy만큼 더 큰 거죠. 그래서 여기 6과 3을 이용하면 36 더하기 6 이렇게 되겠네요. 42. 합의 제곱은 차의 제곱과 비교를 하자면 4xy가 더 큰 거죠. 그래서 역시 주어진 조건을 이용하면 6의 제곱 더하기 4, 3, 12. 그래서 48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그 옆쪽 문제로 가볼까요?
10번 같은 경우는요. 합과 제곱의 합을 줬어요. 그렇다면 일단 네, xy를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요. Xy는 합의 제곱과 제곱의 합의 차이가 2xy잖아요. 그래서 이걸 절반 이렇게 나누면은 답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2분의 6의 제곱 빼기 32 이렇게 하면은 xy가 나옵니다. Xy는 2가 나와요. 자, 그럼 이제 차의 제곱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가지를 쓰자면 합과 곱을 이용하자면 합의 제곱보다는 4xy가 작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6의 제곱 빼기 xy가 2였으니까 4xy는 8이겠네요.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28. 또는 x제곱 더하기 y제곱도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걸 이용하자면은 예, 그거보다 2xy가 작죠. 그래서 32보다는 xy가 2였으니까 그것의 2배, 4가 작다라고 해서 풀어도 결과는 똑같이 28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은 xy분의 x 더하기 y, 그러니까 곱과 합을 물어보는 그런 문제일 뿐이에요. 곱이 2고요. 합이 6이어서 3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X분의 y, y분의 x를 더하라는 얘기는 곱분의 제곱의 합을 물어보는 거라고 봐야죠. 전부 다 이미 결과 나왔어요. 곱은 2였고요. 제곱의 합은 32였죠. 그래서 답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식의 값인데 유형이 두 가지 있어요. 첫 번째 유형은 방금 했던 식의 변형이고요. 그걸 먼저 해보자면 조건을 이렇게 xy를 주는데요. 모양이 예뻐요. 루트 앞에 부호만 다르네요. 그래서 합과 곱을 쉽게 구할 수 있어요. 합은 4가 나오고 곱은 합차 공식이니까 4 빼기 3이니까 1이 나오네요. 네. 그래서 합은 4, 곱은 1인 걸 아는 상태에서 3번 곱분의 합을 물어보는 거라고 했죠. 당연히 구할 수 있고요. 예, 1분의 4겠죠. 아까 합과 곱이 이렇게 됐었으니까 제곱의 합 당연히 구할 수 있겠죠. 합의 제곱에서 2xy를 빼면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4의 제곱 빼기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5번은 곱분의 제곱의 합이라고 했죠. 그러면은 곱은 1이고요. 제곱의 합은 방금 4번에서 구했죠. 14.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6번은 전개를 해보면 xy, 그렇죠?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y, 그리고 1까지, 그리고 빼기 xy 여서 이렇게 곱했으니까 합 더하기 1, 합이 4였으니까 4 더하기 1이 되겠죠? 7번은 x, 전개를 하면 xy 더하기 x, 그 다음에 xy 빼기 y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xy가 서로 없어지고 그냥 x 빼기 y를 구하는 거고요. X 빼기 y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구한 결과에 xy가 없었죠? 그러니까 xy의 제곱을 구하는 걸 이용해 보자고요. Xy 제곱은 x 더하기 y의 제곱 빼기 4xy였잖아요. 보통 이걸 사용하죠. 합이 아까 4였어요. 4였으니까 4의 제곱 빼기 곱이 1이었거든요. 4 이렇게 된 거죠. 12가 돼요. 차의 제곱이 12니까 차이는 그것의 제곱이 10이니까 차이는 루트 씌워야죠. 루트 12. 그러니까 2 루트 3 이게 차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여기서 x, y 주어져 있으니까 그냥 빼셔도, 예, x에서 y 그냥 빼면은 2 없어지고 2 루트 3 나오네요. 괜히 마지막 7번은 어렵게 계산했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식의 값인데 두 번째 유형은 x 하나 주고 x에 대한 식의 값을 물어보는 거고요. 이 경우는 루트를 따시킨다고 했어요. 루트를 따시키고 나머지를 한 변으로 정리를 하고 양변을 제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은 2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와 여기 모습이 같은 것을 눈치를 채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2x가 1이니까 일단 1 대입하면 1 더하기 2가 돼서 3 이렇게 되겠네요. 마찬가지로 루트 3을 따시키는 거죠. 그래서 양변을 제곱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결과 나오고요. 지금 이 부분이 같다는 것을 눈치를 채셔야 돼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4x가 마이너스 1이죠? 여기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렇게 계산을 하는.